백팔십 일만 일하면 됩니다. 실업급여 생각보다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육 개월만 일하면 받을 수 있다는 걸. 아니, 정확히는 칠 개월에서 팔 개월입니다. 주휴일 포함해서 계산하니까요. 그것만 채우면 매달 백만 원 넘게 받습니다. 최대 이백칠십 일, 구 개월 동안 받을 수 있습니다. 모르시면 못 받습니다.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안 줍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실업급여 받는 조건, 신청 방법, 주의사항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보면 누구라도 실업급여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십 분간 실업급여 완전 정복 시작합니다. 자, 먼저 실업급여 받을 수 있는 조건부터 알아야 합니다. 백팔십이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십팔 개월 안에 백팔십 일 이상 일하고 퇴사 후 십이 개월 안에 신청하면 됩니다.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십팔 개월. 퇴사일 기준으로 지난 십팔 개월을 봅니다. 십팔 개월 동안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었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백팔십 일. 그 십팔 개월 중에서 실제로 일한 날이 백팔십 일 이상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백팔십 일은 달력상 백팔십 일이 아닙니다. 근무일수 백팔십 일입니다. 주 오 일 근무하시면 주휴일 포함해서 주 육 일로 계산됩니다. 주휴일이 뭡니까? 일주일에 한 번 유급으로 쉬는 날입니다. 보통 일요일입니다. 주 오 일 일하시면 일요일은 쉬지만 유급 처리됩니다. 그래서 주 육 일 일한 것으로 계산됩니다. 계산해 볼까요? 한 달은 사 주입니다. 주 육 일이면 한 달에 이십사 일입니다. 백팔십 일 채우려면 몇 개월 일해야 할까요? 백팔십 나누기 이십사는 칠 점 오입니다. 칠 개월 반입니다. 육 개월이 아닙니다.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일해야 백팔십 일이 채워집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 육 개월 일했으니까 실업급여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계산해 보십시오. 주휴일 포함해서 정확히 백팔십 일 이상인지 확인하십시오. 세 번째, 십이 개월. 퇴사하시고 나서 십이 개월 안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퇴사하고 일 년 넘으면 못 받습니다. 시효가 지나는 겁니다. 그래서 퇴사하시면 바로 신청하십시오. 미루지 마십시오. 백팔십이 법칙 꼭 기억하십시오. 십팔 개월 안에 백팔십 일 이상 일하고 십이 개월 안에 신청. 이게 기본 조건입니다. 자, 조건 확인했습니다. 백팔십 일 넘게 일했습니다. 이제 퇴사하시면 됩니까? 아닙니다.
퇴사하기 전에 꼭 받아야 할 서류가 있습니다. 바로 이직확인서입니다. 이직확인서가 뭡니까? 퇴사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언제 입사해서 언제 퇴사했고 왜 퇴사했는지 나와 있습니다. 실업급여 신청할 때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이거 없으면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퇴사하기 전에 미리 받아놓으셔야 합니다. 어떻게 받습니까? 회사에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직확인서 발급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회사는 십 일 이내에 발급해줘야 합니다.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십 일 안에 안 주면 회사가 과태료 삼백만 원 냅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요청하십시오. 회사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법으로 정해진 권리입니다. 근데 회사랑 사이가 안 좋은데 어떻게 달라고 합니까? 괜찮습니다. 퇴사 후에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퇴사 전에 받는 게 좋습니다. 퇴사하고 나면 회사랑 연락하기 싫잖아요. 미리미리 받아 놓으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직 확인서에는 퇴사 사유가 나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퇴사 사유가 뭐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왜냐하면 퇴사 사유에 따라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직 확인서는 꼭 받으셔야 한다는 것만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퇴사했습니다. 이직 확인서도 받았습니다. 이제 실업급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신청합니까? 고용센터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무작정 가시면 안 됩니다. 가기 전에 미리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구직 신청. 두 번째, 온라인 교육 시청. 세 번째, 수급자격 신청서 인터넷 제출. 이 세 가지를 미리 해놓으시면 고용센터에서 오 분 만에 끝납니다. 안 해놓으시면 한두 시간 걸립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구직 신청입니다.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십시오. 워크넷 아닙니다. 고용이십사입니다. 로그인하시고 실업급여 메뉴 들어가십시오. 수급자격 인정 신청 클릭하십시오. 그럼 구직 신청하세요 라고 나옵니다. 구직 신청 버튼 누르십시오. 본인 정보 입력하십시오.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입력하십시오. 학력, 경력 입력하십시오. 희망 직종, 희망 연봉 입력하십시오. 다 입력하시고 제출하십시오. 그럼 구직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구직 등록 번호가 나옵니다. 이거 캡처해 두십시오.
나중에 필요합니다. 두 번째, 온라인 교육 시청입니다. 똑같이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합니다. 실업급여 메뉴 들어가십시오. 수급 자격자 온라인 교육 클릭하십시오. 교육 영상이 나옵니다. 한 시간짜리 영상입니다. 지루합니다. 하지만 들으셔야 합니다. 안 들으시면 실업급여 못 받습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빨리 감기 안 됩니다. 한 시간 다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칠 일 안에 다 들으셔야 합니다. 칠 일 넘으면 다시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 동안 아무 조작 안 하시면 자동 로그아웃 됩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들으셔야 합니다. 주의하십시오. 중간중간 마우스 클릭해 주십시오. 한 시간 다 들으시면 수료증이 나옵니다. 이것도 캡처해 두십시오. 세 번째, 수급자격 신청서 인터넷 제출입니다. 역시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합니다. 실업급여 메뉴 들어가십시오. 수급자격 신청서 인터넷 제출 클릭하십시오. 신청서 양식이 나옵니다. 작성하십시오. 본인 정보, 이직 정보, 은행 계좌 정보 입력하십시오. 실업급여 받으실 통장 번호 입력하십시오. 다 입력하시고 제출하십시오. 그럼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제 준비 끝났습니다. 고용센터 가시면 됩니다. 어느 고용센터로 가야 합니까? 집 주소지 관할 고용센터입니다. 서울 강남구 사시면 강남 고용센터 가시면 됩니다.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고용센터 갈 때 꼭 챙겨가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분증, 이직확인서입니다. 이 두 가지는 필수입니다. 없으면 접수 안 됩니다. 꼭 챙기십시오. 자, 이제 신청했습니다. 얼마 받습니까? 궁금하시죠? 계산 방법이 있습니다. 퇴사 전 삼 개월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퇴사 전 삼 개월 월급이 각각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평균은 삼백만 원입니다. 하루 평균 임금은 삼백만 원 나누기 삼십 일, 십만 원입니다. 실업급여는 하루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입니다. 십만 원의 육십 퍼센트는 육만 원입니다. 하루에 육만 원 받습니다. 한 달에 삼십 일이면 백팔십만 원 받습니다. 하지만 상한액과 하한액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상한액은 하루 육만 육천 원입니다. 하한액은 하루 육만 천오백육십팔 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월급이 높아도 하루 육만 육천 원까지만 받습니다. 월급이 오백만 원이어도 하루 육만 육천 원만 받습니다. 반대로 월급이 낮아도 최소 하루 육만 천오백육십팔 원은 받습니다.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보장해주는 겁니다. 한 달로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상한액 기준으로 하루 육만 육천 원, 한 달 삼십 일이면 백구십팔만 원입니다. 하한액 기준으로 하루 육만 천오백육십팔 원, 한 달이면 백팔십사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대부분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 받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몇 개월 동안 받습니까? 나이와 가입 기간에 따라 다릅니다. 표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오십 세 미만, 가입 기간 일 년 미만 백이십 일, 오십 세 미만, 일 년 이상 삼 년 미만 백오십 일, 오십 세 미만, 삼 년 이상 오 년 미만 백팔십 일, 오십 세 미만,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 이백십 일, 오십 세 미만, 십 년 이상 이백사십 일, 오십 세 이상 및 장애인, 가입 기간 일 년 미만 백이십 일, 오십 세 이상, 일 년 이상 삼 년 미만 백팔십 일, 오십 세 이상, 삼 년 이상 오 년 미만 이백십 일, 오십 세 이상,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 이백사십 일, 오십 세 이상, 십 년 이상 이백칠십 일, 최소 백이십 일, 최대 이백칠십 일입니다. 사 개월에서 구 개월 받으십니다. 십 년 이상 일하셨고 오십 세 이상이시면 이백칠십 일, 구 개월 받으십니다. 하루 육만 육천 원씩 이백칠십 일 받으시면 총 천칠백팔십이만 원 받으십니다. 적지 않은 돈입니다. 자, 신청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받으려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실업 인정이라는 걸 받아야 합니다. 사 주마다 한 번씩 받아야 합니다. 실업급여는 한 번에 다 주는 게 아닙니다. 사 주마다 나눠서 줍니다. 사 주마다 나 아직 취업 안 했습니다. 구직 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걸 증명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사 주치를 줍니다. 어떻게 증명합니까? 구직 활동을 하셔야 합니다. 이력서를 내시든 면접을 보시든 취업 교육을 들으시든 뭔가 취업하려고 노력했다는 걸 보여주셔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합니까? 수급자 유형에 따라 다릅니다. 일반 수급자와 장기 수급자로 나뉩니다. 일반 수급자는 실업급여 받는 기간이 백팔십 일 이하인 분입니다. 장기 수급자는 이백십 일 이상인 분입니다. 일반 수급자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차는 집체 교육입니다. 고용센터에 직접 가셔야 합니다. 담당자 배정받고 한 시간 정도 교육 들으시면 됩니다. 실업급여 제도 설명, 구직 활동 방법 이런 거 알려줍니다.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 차부터 사 차까지는 사 주에 일 회 구직 활동 또는 구직 외 활동하시면 됩니다. 구직 활동은 이력서 내는 겁니다. 고용이십사나 사람인, 잡코리아 이런 데 이력서 내시면 됩니다. 구직 외 활동은 취업 특강 듣는 겁니다. 고용이십사에 올라와 있는 온라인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둘 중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오 차부터 마지막까지는 사 주에 이 회 해야 합니다. 그 중 일 회는 반드시 구직 활동이어야 합니다. 강의만 두 번 듣는 건 안 됩니다. 최소 한 번은 이력서를 내셔야 합니다. 장기 수급자는 조금 다릅니다. 일 차부터 사 차까지는 일반 수급자랑 똑같습니다. 오 차부터 칠 차까지는 사 주에 이 회, 그 중 일 회는 구직 활동, 팔 차부터 마지막까지는 일 주에 일 회, 오직 구직 활동만 가능합니다. 강의는 안 됩니다. 매주 이력서를 내셔야 합니다. 왜 이렇게 합니까? 빨리 취업하라는 겁니다. 실업급여만 받고 놀지 말고 취업하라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실업급여는 취업할 때까지 생활비 지원하는 겁니다. 취업 안 할 거면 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직 활동을 계속 확인하는 겁니다. 구직 활동 안 하시면 실업급여 못 받습니다. 꼭 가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하겠습니다. 실업급여는 아무나 못 받습니다. 정당한 퇴사 사유가 있어야 받습니다. 나 백팔십 일 일했으니까 사직서 내고 실업급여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자진 퇴사하시면 실업급여 못 받습니다. 그럼 정당한 사유가 뭡니까? 여섯 가지입니다. 첫째, 계약 만료. 계약직으로 일하시다가 계약 기간 끝나서 퇴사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권고사직. 회사에서 그만두라고 해서 퇴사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해고랑은 다릅니다. 해고는 일방적입니다. 권고사직은 쌍방 합의입니다. 셋째, 질병으로 인한 자진 퇴사. 아파서 일을 못하겠다. 퇴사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진단서 필요합니다. 삼십 일 이상 치료받은 기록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치료 후 일반 노동 가능하다는 내용 있어야 합니다. 치료 후에도 일 못하시면 안 됩니다. 근로 능력 없다고 판단되면 실업급여 대상 아닙니다. 넷째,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한 자진 퇴사. 임신했는데 회사에서 육아휴직 안 줘서 퇴사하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출산 후 육아 때문에 퇴사하셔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회사의 귀책 사유.
임금 체불, 최저임금 미달, 회사 폐업 이런 경우입니다. 임금 체불은 일 년 이내에 이 개월 이상 체불되어야 인정됩니다. 급여명세서, 임금 체불 확인서, 통장 사본 제출하셔야 합니다. 여섯째, 통근 곤란. 회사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서 출퇴근이 어려워진 경우입니다. 대중교통으로 왕복 세 시간 이상 걸리면 인정됩니다. 단, 입사 전부터 멀었으면 안 됩니다. 입사할 때는 가까웠는데 회사가 이사가서 멀어진 경우만 인정됩니다. 이 여섯 가지가 정당한 퇴사 사유입니다. 이 중 하나에 해당해야 실업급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냥 회사 다니기 싫어서 퇴사했습니다. 이러시면 못 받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백팔십이 법칙 십팔 개월 안에 백팔십 일 이상 일하고 십이 개월 안에 신청. 백팔십 일은 주휴일 포함, 실제로는 칠십팔 개월 일해야 함. 이직확인서 퇴사 전에 꼭 받기. 신청 전에 구직 신청, 온라인 교육, 신청서 제출 미리 하기. 실업급여는 퇴직 전 삼 개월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 하루 최대 육만 육천 원. 사 주마다 실업 인정받기, 구직 활동 필수. 정당한 퇴사 사유 여섯 가지 확인하기. 이 모든 것 알고 계시면 실업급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백팔십 일만 일하시면 됩니다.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